상대가 변했는가? 그래서 당신의 마음도 변했는가? 그 마음은 누구의 것인가? 마음은 당신이 만들지 외부에서 전달되는가? 같은 꽃을 봐도 누군 이쁘고 누군 무관심하듯 감정은 외부 영향이 아닌 자신이 만드는 것이다. 사과는 무엇인가? 빨간 동그란 것이 사과인가? 사과는 빨간, 노란 얼룩과 녹색, 빨간색, 검은 씨도 있고 노란 속살도 있다. 이 모든 것이 사과이다. 상대 또한 착할 때도 못될 때도 있다. 매 순간 똑같은 사람이 없다. 그 모든 것이 그 사람이다. 자연에는 어떤 것도 단 일 초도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모든 것이 변하는 것이 당연하다. 하나의 모습만 가지고 있지 않다. 변하고 달라진 것이 아니다. 변화란 당연한 것이기 때문이다. 녹색 사과는 사과가 아닌가? 빨갛게 변했으니 잘못된 것인가? 그 모습도 사과이다. 변한 것이 아닌 사과의 일부이다. 변한 상대가 싫은 것이 아닌 당신이 바라던 대로가 아닌 상대의 모습이 싫어진 것이다. 상대는 여전히 그대로 자신의 모습이다. 좋은 변화, 나쁜 변화가 있는가? 그것은 당신의 바람이다. 녹색 사과는 나쁘고 빨간 사과는 좋은가? 둘 다 사과이고 그것은 취향이다. 당신의 취향이 변한 것이다. 욕심이 채워지지 않는 것이다. 예전에 아무렇지 않던 상대의 모습이 지금은 단점으로 보인다. 누가 변했는가? 변한 건 당신이다. 있는 그대로가 아닌 다르게 보고 싶고 당신이 원하는 모습대로 되어주기를 바라는 욕심이 끊임없이 추구되고 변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도 변하면서 상대는 변하면 안 되는 것이다. 상대가 당신 마음에 들게 변하는 건 상관없다. 당신은 상대에게 마음에 들게 변화하는가? 변화되어서 싫다고 하는데 좋게 변화되는 것은 되는가? 모든 것이 변한다. 그것이 당연한데 단지 당신이 원하는 변화, 당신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아 당신이 변한 것이다.